꽂아 꽂아 꽂아. 젓가락. 야, 이 새끼야! 이게 광전사야 이게요. 젓가락 그냥 꽂아버리잖아 그냥. 어? 나이스. 집도 성폭행 강간 임신. 자, 오케이. 습니다.
그 박수 해주세요.
굴박수라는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그런 박수는 없다고요? 없으면 네가 만들어서
아우씨! 예, 그런 박수는 존재하지 않고요. 이거 아파요? 아야, 아, 싸대기 아파요? 아, 아, 아파요. 예, 자제하시고요. 예, 온, 이제 이따 여러분 갑툭튀 조심하세요. 아! 예, 아무도 없고요. 죄송합니다. 아우! 먹튀 하고 클랜 옮겨. 나는 사각턱, 나 시발 사각턱. 전북 익산 네모 사각상자 보고. 나는 사각턱, 나 시발 사각턱. 이백만원 먹튀 하고 클랜 옮겨. 예, 자제하시고요. 나는 사각턱, 나 시발 사각턱. 전북 익산 네모 사각상자 보고. <laughs> 엄마한테 자랑할 거야. 엄마 얘기만 하는 거 보니까 아빠가 죽었나 봐요. 아빠가 없네 여기. 오케이. 할카스 해봤나요? 안 했습니다. 본 적은 있는데 목욕 중이라도 말이야. 어, 여성 손님이 말 안 들으면은 바로 그냥 목욕탕에서 그냥 빼낸 다음에, 예? 옷도 그냥 못 입게 하고 그냥 밖으로 그냥 어 쫓아보내 그냥. 어? 믿을 수 있나요? 나는 복어요리 먹고 클래시 로얄을 처한다. 아이씨, 이런 거 왜 불러? 맡겨둬. 방송을 쉬라고 말하고 싶긴 한데 무슨 일이 생기는 건 무서우니까 엔간하면 슬슬 이사를 생각해보는 게 좋을지도. 오우야.
나라가 있을 거야.
Oh my god! Wow! 대차차. 차차야 팬이 안 될 수가 없다 이거 진짜. 와, 예언을 저렇게 한다고? 와, 대박. 오케이.